다니엘 육 장 일 절로 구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하고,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눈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그런즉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혀 금령을 내리내니라. 아멘. 어, 바벨론 제국이 이제 멸망하고 어, 메대 다리오가 왕이 되었습니다. 오늘 읽어보니까 다니엘은 새로운 제국에서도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멸망한 바벨론에 속해 있던 사람인데 그 나라 사람도 아니고 그 나라의 포로 출신입니다. 근데 가장 높은 지위를 가졌어요. 너무 당연하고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이 시기하고 질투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어, 이러한 다니엘의 능력과 입지가 어느 정도인가, 삼 절 우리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남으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팔십 세가 넘은 이제 노인입니다. 어, 그런 나이에도 다른 신하들보다 뛰어난 능력을 가졌습니다. 여러 면에서 뛰어났어요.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지적으로도 그렇고 도덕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어, 일처리 능력도 대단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무엇보다 어, 저와 여러분이 사모하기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삼 절에 보시면 마음이 민첩하다라는 이 부분입니다. 어, 이 마음이라고 번역된 원어는 어, 영혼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또 이 민첩하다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뭐 탁월하다, 빼어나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뛰어난 영이 그 속에 있어, 이렇게 번역된 성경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다방면에 뛰어난 사람이었는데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이었다. 어, 나이가 많았지만 여러 면에서 뛰어났던 사람이고 어, 여러 부분 높은 위치에 있던 사람이지만 그럼에도 저와 여러분이 더욱 사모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영이 충만했던, 그 속에 어, 영적 뛰어남이 가득했던 사람이었던 이 부분을 어, 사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월이 지나고 나이가 들어도 늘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어, 이처럼 여러 면에서 뛰어났던 다니엘을 더 시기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신하들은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는데 이들이 첫 번째 방법으로 택한 것은 어, 다니엘의 그 일에 대한 겁니다. 다니엘의 도덕적인 면들, 우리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어, 다니엘이 직무를 수행하는 일을 하는 그러한 모습에 있어서 고발할 근거를 이제 찾고 있습니다. 어, 이 다른 신하들, 이, 이 사람들은 사람이 권력을 가지면 타락할 것이고 권력으로는 불법을 일삼기 쉽고 어, 이러한 일반적인 논리를 가지고 다니엘을 바라봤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절을 보시면 또 다니엘에게 다른 신하들이 직무를 보고하게 했고 그것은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기 위해서이다 라고 했는데, 이 직무와 손해라는 단어가 이런 돈이나 재정적인 이런 의미가 어, 있습니다. 이 직무는 법적인 직무를 포함한 재정적인 직무를 이야기를 하고요. 이 손해는 어, 구체적인 의미에서는 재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돈에 대한 일들을, 나라의 재산을 관리하는 일들을 했던 다니엘이다라는 것입니다. 종합을 해보면 사람은 권력에 쉽게 넘어지고 또 돈에 쉽게 넘어집니다. 그렇다면 다니엘은 타락할 수 있는 너무나도 좋은 조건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권력도 있고 나라의 재정을 관리하는 업무에 업무가 그에게 있습니다.
어, 다니엘을 시기했던 다른 신하들도 그러한 타락과 일반적인 사람의 모습을 기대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국가의 이 재정을 관리하는 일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가정의 재정 가계부만 맞춰봐도 오류가 나기 쉽잖아요. 뭔가 실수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다니엘이 타락했을 것이다 라고 기대하기에는 정말 하나님 믿는 사람처럼 청렴하고 깨끗했던, 정직했던 사람, 충성스러웠다라는 얘기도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니엘에게 실수를 찾기에는 너무 총명하고 여러 면에서 뛰어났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다니엘은 뭔가 돈이나 이런 게 관심 없는 게 성경 곳곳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부귀영화를 위해 일하는 사람이 아니었고 그냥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냥 충성되게 성실하고 정직하게 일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이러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어, 다른 신하들이 다니엘에게 세상의 기준을 비추었을 때 흠과 틈을 찾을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세상이 우리의 결점을 찾는다면 나는 어떤 모습일까? 어, 저와 여러분의 흠과 틈을 찾는다면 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다니엘의 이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을 모르고 믿지 않았던 사람들은 무엇을 알았을까? 어, 이런 걸 알았겠죠. 어떻게 이렇게 깨끗한 사람이 있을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이런 것인가? 하나님 믿는 사람은 아, 이렇게 정직하구나. 믿음을 가진 사람은 이렇게 도덕적으로 청결하고 정직하구나. 이런 걸 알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지금 시대가 저는 묵상하면서 비춰지더라고요. 지금 시대는 어떨까? 아, 예수 믿는 사람이면 정직할 것이다. 예수님 믿는 가게면 이 물건을 사도 손해보지 않겠다. 예수 믿는 사장님이면 내가 계약해도 틀림이 없겠다. 아, 이런 도덕적인 기대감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지켜본 결과 우리 또 성도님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그러한 말을 듣는 시대는 아닌 것 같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존중받지 못하고 오히려 무시당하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그만큼 우리 믿는 사람들의 이런 도덕적인 의식들이 무너져 있다는 것입니다. 어, 예전에 기독교인 하면 술 안 먹는 사람이라는 인식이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은 것도 어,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장로교에서 사역하는 친구 교회에 학생부가 있는데 학생부 교사들이 토요일에 모임을 가졌는데 호프집에서 모임을 가졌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게 충격적이긴 한데 이러한 어, 인식들과 이러한 도덕적으로 해이해진 모습들이 지금 크리스찬들에게 어, 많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믿는 사람들의 위상을 떨어뜨리고 어, 세상에게 손가락질 받게 한 것이 어, 누구 한 사람의 잘못일까 돌아보면 우리 모두의 잘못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시대의 크리스찬, 한국교회 성도, 말씀드렸던 다른 교회 학생부 교사, 호프집 가서 놀고 얘기하는 그 교사들, 거기까지 갈 것도 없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여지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인격과 그리스도인의 이런 인격과 성품과 도덕적인 부분들이 세상에 다시 인정받는 그 일을, 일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의 삶이 온전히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깨끗하고 정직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정결하게 구별되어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이면 믿을 만하다, 정직하다, 예수 믿는 사람이면 틀림이 없다, 어, 이렇게 말해주고 오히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막 보증해주고 이러한 역사들이 우리의 삶과 어, 우리 인생 가운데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어, 이처럼 다니엘을 모함하려던 신하들은 다니엘에게 흠과 어, 이런 틈을 찾지를 못합니다. 오히려 하나님 섬기는 사람이 이렇게 깨끗하구나라는 것을 알게 됐을 거예요. 그래서 다른 방법을 찾아서 두 번째 이제 계획을 세우고 실행을 하는데 어, 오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하고, 어, 신앙적인 이 문제를 가지고 하지 않으면 그를 어, 고발할 수 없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 절과 칠 절을 보시면 삼십 일 동안 왕이 아닌 다른 신에게 기도하면 사자굴에 어, 넣으라는 법률을 세우라고 얘기를 합니다. 칠 절에 보시면 이들은 왕을 설득하기 위해서 이게 모든 신하들의 한 목소리입니다. 모든 신하들의 의견이 어, 합의된 내용들입니다 라고 강조를 합니다. 그리고 왕을 신격화하는 게 너무 익숙했던 시대이기도 하고 또 왕도 기분이 좋았겠죠, 이러한 요청들은. 그래서 이처럼 이러한 법령이 세워지는 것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사자굴 법령이 세워지고 그 조서에 도장을 찍고 아무도 이 법령을 취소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이게 오늘의 어, 본문입니다. 이들이 다니엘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왕의 이름으로 공포된 법을 제정해야 된다는 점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사단이 지금 시대에 역사하는 것도 비슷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우리를 개인적으로 공격하는 것도 있지만 공적으로, 법적으로, 공식적으로 우리의 믿음을 흔들고 우리가 믿음을 지키기 어렵게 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러한 가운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다니엘서가 그래서 우리에게 더 유익이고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다니엘은 어떤 믿음으로 나아갔을까 오늘 같이 말씀을 나누고 또 도전받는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적이고 법적인 방법을 사용해서 공적으로 신앙을 위협하려고 합니다.
근데 결과적인 얘기를 잘 아시겠지만 결국 공식적으로 신앙이 보장받는 어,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근데 비슷한 사건이 어, 있었습니다. 세 친구가 풀무불 앞에 섰을 때 그 풀무불 사건입니다. 그 신앙을 위협하던 조서는 사라지고 신앙을 보장해주는 조서가 어, 세워지게 됩니다. 제가 이 말씀을, 그 세 친구 말씀과 이 말씀을 같이 묵상을 하면서 떠올랐던 그 신약의 내용이 있는데요. 바울이 고린도에서 사역할 때 생겼던 일입니다. 어, 고린도에서 사역할 때 유대인들이 바울을 로마 법정에 고소했던 적이 있습니다. 어, 바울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이 공식적인 로마의 법을 이용해야 효과적이다라는 것을 이들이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울이 로마법에 승인받지 않은 뭔가 새로운 종교, 어, 새로운 신흥 종교를 만들어서 막 여론을 조장하고 있다. 어, 이러한 제목으로 바울을 고소를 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들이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이게 받아들여지면 이것은 반역죄로 처벌받을 수 있는, 어, 죽을 수밖에 없는 죄가 되어버립니다. 근데 이 재판을 담당했던 갈리오 총독이 있는데 사도행전 십팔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에 보시면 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십사 절에 보시면 갈리오는 로마법에 접촉되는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 바울에게 없다라고 공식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갈리오가 이렇게 얘기해요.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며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건 무슨 의미냐면 너희가 지금 가져온 이 문제, 너희가 말하는 거는 어, 바울이 어, 유대교에서 나온 하나의 종파다, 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했던 것 같아요. 뭔가 신흥 종교도 아니고 뭔가 반역을 꾀하는 그러한 일도 아니다라고 인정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정치적인 일이 아니고 너희 종교적인 일이구나 라는 얘기를 공식적으로 선을 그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 당시에 유대교는 로마법의 보호를 받고 있었어요. 공인된 종교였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말하는 복음과 이 종교가 이런 식으로 인식이 되어지면 오히려 이 소송은 성립이 되지 않고 다 기각이 될 수밖에 없고, 오히려 로마법에 어느 정도의 보호를 받을 수도 있는, 유대교와 같은 대우를 받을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처럼 갈리오는 바울이 전하는 복음과 그리스도인들을 유대교의 한 분파로 이야기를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고소를 해서 공식적으로 믿음을, 신앙을 지켜가기 어렵게 하려고 했는데 오히려 공식적으로 신앙을 지켜가는데 도움이 되었던 어, 이러한 신약의 비슷한 사건들이 있습니다. 오늘의 사건과 비슷하게 닮아 있어요. 근데 이 믿음의 사건의 이 주인공들도 비슷하게 닮아 있어서 참 믿음이 멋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함께 돌아보기 원하는 것은 다니엘이나 바울에게 공식적으로 신앙을 위협하고 신앙을 포기하라고 압박하고 유혹하는 일들이 벌어졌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이러한 일들이 찾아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믿음은 어떠할까 우리가 미리 생각하고 또 대비하는 믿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을 흔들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아, 많이 하는 얘기 중에 우리 돈 얘기를 해보면, 혹시 제가 백억을 드릴 수는 없지만 백억을 드린다고 생각을 해보시고 어, 누군가 백억을 준다면 신앙을 포기하시겠습니까? 어, 아니면 반대로 여러분이 지금 누리고 있는 것, 풍족한 시대를 살고 있으니까요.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을 누군가 어, 뺏어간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신앙을 저버리고 예수를 부인하면 너희가 누리는 것을 그대로 두겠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가 너무 편안하게 살고 편안하게 예수 믿어서 이러한 모습들을, 이러한 믿음들을 돌아보지 못할 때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니엘의 이 사자굴 사건이 우리에게 진짜 깊은 도전이 되는 것은, 다니엘이 나이가 지긋, 지긋할 때까지 진짜 팔십여 년간을 누렸던 부귀와 영화, 그리고 다니엘이 가졌던 지위와 이 권력, 그게 있고 없고가 결코 그의 신앙을 흔들지 못하였다는 이 사실입니다. 다니엘이 나이가 들어서 또 위협이 오고 가진 것을 다 빼앗길 위기 앞에서도 그냥 자기 자신으로 남아 있었다. 저는 이게 너무 멋있는 사람으로 보여졌던 것 같아요. 묵상 중에 이게 너무 멋있는 믿음 같았어요. 자기 자신 그대로 남아있는 거. 우리는 조금만 문제가 오고 조금만 우리가 유혹을 당하고 조금만 내가 가진 것이 빼앗기고 어려워도 우리 자신을 잃어갈 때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무너져 내릴 때가 너무 많아요. 그런데 다니엘은 그냥 그 사람 그대로 남아 있었던 거. 이게 너무 멋있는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어떤 것도 다니엘을 흔들지 못했습니다. 어떤 위협도 다니엘이라는 이 한 사람을 무너지게 하지 못했어요. 그냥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한 사람으로 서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그러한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어, 여러분에게 찾아오는 신앙의 위기를 한번 돌아보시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어, 솔직하게 우리가 얘기를 해보면 그 문제 자체가 문제였던 적이 없습니다. 지나와서 보시면 그냥 나 자신을 지키지 못하고 내 믿음이 무너져서 어, 문제였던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니엘 이야기를 통해 얻게 되는 결론은, 우리가 믿음으로 자기를 잘 지키고 있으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지키신다라는 결론이고 그러한 믿음입니다. 말씀드렸던 바울도 그러했어요. 어려움 가운데 고린도에 도착을 합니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그러다 브리스길라 아굴라 만나고 또 헤어졌던 동역자들이 합류를 하고 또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위로하시기도 합니다. 이제 어려움이 없을 거야. 그랬는데 어려움이 고소를 당하는 일도 당하고, 어, 그럼에도 바울이 자기를 잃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어려웠던 시절에 동역자 붙이시고 위로하시고 하시면서 회복하, 회복하셨을 때 어, 바울은 자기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가서 전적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는 것에 힘썼다라는 것이 사도행전 십팔 장 오 절에 나옵니다. 어, 자기를 잘 지키면서 살아갔어요. 그때 하나님이 일하셨던 그러한 역사도 바울이 경험하게 됩니다. 어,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늘 있기를 바랍니다. 자기 자신을 잘 지켜내고 그 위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다니엘의 이야기를 통해서 포로로 잡혀왔던 이스라엘 사람들도 그렇고 초대교회 때 박해받았던, 로마에게 박해받았던 그리스도인들도 그렇고요, 위로받고 용기를 얻었을 거예요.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위로와 용기가 될 것입니다. 어, 자기를 잘 지키면 하나님이 하신다, 그런 위로가 있었을 거예요. 근데 저는 묵상하면서 또한 한 가지는 반성이 되더라고요. 어, 목숨을 잃을 정도의 핍박은 나에게 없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었고, 뭐 포로로 잡혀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럼에도 믿음을 지키고 나를 지키고 살아가는 게 아니라 세상에 너무 많은 흠과 틈을 보여주면서 살고 있진 않은지 어, 이것들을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어, 이러한 돌아봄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들 있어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다니엘이 자기를 참 잘 지켰구나 라는 것이 드러나는 것은 오늘 신하들이 이런 일을 꾸미고 저런 일을 꾸미고 할 때 다니엘이 정말 몰랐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어요, 묵상하면서. 근데 다니엘이 참 자기를 잘 지켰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은 다니엘의 반응이 별 반응이 없다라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 모함과 여러 이러한 그 모함에도 다니엘은 해명하지 않고 맞서서 뭐 비난하지도 않고 똑같이 분노를 가지고 대처하지도 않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모습도 생각이 났어요. 예수님 그러셨던 것처럼 분노로 대처하지 않았어요. 제가 이 말씀을 보고 다니엘의 이 반응을 보고 묵상했던 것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다니엘 안에 어, 큰 그림을 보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다 라는 묵상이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이 다 주관하신다. 이것, 이 순간순간이 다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있는 한 순간이다라는 그 큰 그림을 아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고통스럽고 피하고 싶었겠지만 아, 이게 구속의 역사의 그 큰 그림 가운데 순간이다, 이것을 아시지 않았겠습니까?
어, 이 그 큰 그림으로 본인이 겪고 있는 지금을 바라보는 그 믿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니엘도 하나님의 통치에 따라 세상이 움직이고 있다는 큰 그림 아래에서 자신이 겪고 있는 지금 이 고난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요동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반응하지 않고. 큰 그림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는 사람은 요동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도 그렇고 예수님도 그렇고요. 묵묵히 하나님이 개입하시겠지, 때가 되면 하나님이 다 통치하시고 다스릴 것이야, 하나님이 모든 역사의 주관자이시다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잠잠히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믿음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일에 우리 목사님 자주 얘기하시지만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요동하지 않으시고 굳건히 서서 지켜보시고 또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큰 역사를 이끌어 가시도록 자리를 내어드리고 잠잠히 묵묵히 요동하지 말고 기도하시고 말씀 가운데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니엘이 겪었던 여러 왕과 여러 나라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그 한계들이 있고 마지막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권세와 나라와 통치는 영원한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다니엘은 이처럼 자기를 잘 지켜가고 있습니다. 이 큰 그림을 바라보는 믿음이 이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렇고요. 또 오늘 말씀 가운데 잘 알고 계시지만, 그리고 내일 이어지는 말씀 가운데 나오지만 영적인 습관으로 자기를 또 지켜내기도 합니다. 습관을 따라 기도하기도 해요. 그리고 고난을 만났을 때 그렇게 기도함으로 또 자기를 잘 지켜내기도 하고요. 잠언 십구 장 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거니와. 어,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 자기의 영혼을 지킨다고 하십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하나님이 나와 가장 가까이 계신다라고 저 개인적으로 느낄 때는 언제냐면 어, 말씀 묵상할 때도 그런데 묵상한 말씀 가지고 뭔가 할 때입니다. 작은 거라 휴지 하나라도 주실 때예요. 담배꽁초 하나라도 주실 때 하나님이 참 가깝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잠언 십구 장 십육 절 말씀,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 자기의 영혼을 지킨다고 하십니다. 근데 다니엘도 뜻을 정할 줄 아는 사람이고 정한 뜻을 살아낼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의 영혼과 그의 삶을 지켜내는 것을 우리가 오늘 발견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마지막으로 더 권면드리고 싶은 것은 자기의 믿음을 잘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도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게 하는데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말씀, 잘 아시는 말씀을 제가 공동 번역으로 읽어드리면, 여러분은 자기의 믿음을 제대로 지키고 있는지 스스로 살피고 따져보십시오 라고 번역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믿음을 잘 지켜내고 있는지, 스스로를 잘 지키고 바로 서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가 늘 점검하고 또 살피고 따져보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점검해 가시면서 믿음을 잘 지켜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에게 허락하셨던 그 인생이 있잖아요. 이러한 인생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난 교회에서 권사님 구역 맡아서 꿈과 비전 얘기를 많이 했다 얘기 자주 드렸던 것 같은데 어, 이 다니엘 말씀 때문에 더 확신이 드는 것 같아요. 나이가 들어서도 하나님이 부르시기 직전까지 꿈꾸시고 사용받으시는, 영으로 충만해서 하나님 쓰시기에 부족함 없는 저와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